눈을 감고 내가 하는
이야기를 잘 들어봐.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나는 꿈을 꿀 거야. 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처음 너를 만났을 때 정말 눈이 부셨어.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때 세상을 다 가졌어. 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
자, 여러분들이 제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계시고요.
와,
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재우고 있습니다.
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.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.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? 나의 사랑, 나의 전부, 하늘이 내린 천사. 나의 두 눈을, 나의 세상을
자, 이제 잠들어.
나 안 자지롱.
Little star tonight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
제가 진짜로 재워줄게요. 우리 자장가 불러줄게요. 잘 자라 우리 아가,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 양도 그 다음 가사가 뭐예요? 집을 보다가 엄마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. 갑자기 이 노래가 왜 나왔는지 모르. 잠이 듭니다. <laughs>